섭정한다는 주장까지 했는데 반발을 반박을 해야죠.
네, 뭐 지금 그런 주장이 돌고 있는 건 그저 국민의힘의 윤핵개인 쪽 주장인 것 같은데, <laughs> 예?
네.
윤호개인이에요?
예, 지금 그 김현지 만사 현통 그 주장의 뭐 전 일환이라고 봅니다.
몰랐네.
그런 프레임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거기에다가 그 사-, 뭐만 나오면 김현지를 끌어다 붙이고자 하는 국민의힘의 국감 전략이라는 건 알겠습니다만 저희가 말 같지 않은 주장에 일일이 답변을 해야 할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.
예. 그래.
일단 지금 요 방금 전에 이제 그 이화영 전 부지사의 그 사건과 관련해서 변호인들과 관련해 가지고 저도 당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만 제가 김현지 실장의 이름을 들은 건 올해가 처음이에요. 사실 그만큼 김현지 실장이 에, 어떤 이름을 드러내놓고 활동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. 그런데 이 년 전에 박상용검사가 김현지로부터 설주완이 질책받고 변호인을 사임했다라는 얘기를 들었다?
예.
저는 그때 그러면은 박상용검사가 이렇게 물어봤어야 돼요.
음.
김현지가 누구야?
네.
그 정도로 음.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사람한테 이것을 뭐 이렇게 그 개입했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 과한 주장이다는.
예. 네. 네.